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5개를 적어라 했죠. 지권, 기권, 수권, 외권, 생물권. 자, 지권의 경우 층상 구조를 나누는 기준은 지진파 깊이에 따른 지진파의 속도 변화겠죠. 깊이에 따른 지진파의 속도 변화. 그 다음 지권의 층상 구조를 적어라. 지각, 맨틀, 외핵, 내핵. 자, 지권 중 액체 상태인 곳은 외핵. 대륙 지각과 해양 지각의 두께. 대륙 지각이 더 두껍고요. 밀도는 해양 지각이 대륙 지각보다 밀도가 더 크다. 기권은 지상에서 높이가 1000km까지. 기권 중 안정한 곳은, 자, 기권 중 안정한 곳은 이렇게 되어, 자, 우리가 이렇게 나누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대륙권, 성층권, 그 다음 중간권, 열권인데요. 자, 열권과 성층권이 높이에 따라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양의 기울기죠. 그러면 가벼운 기체가 위에 있다는 거예요. 따라서 얘 둘이 안정한 권입니다. 열권과 성층권. 자, 기권 중 대류 현상을 볼 수 있는 곳은 대류권과 중간권입니다. 기권 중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것은 열권입니다. 유성은 중간권. 자, 오존층에 있는 것은 승천권. 자, 수권을 구분하는 기준은 깊이에 따른 온도 변화. 자, 수권 중 물질과 에너지 교환을 차단하는 층은 수온 약층입니다. 혼합층은 중위도 지방과 저위도 지방 중 두께가 두꺼운 층은 중위도 지방이죠. 바람이 더 세게 부니까. 자, 지구 자기장에 있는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는 외권이죠. 태풍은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중 이 두 개 요소 간의 상호작용이다 했습니다. 자, 이 두 개의 요소는 수권과 기권. 자, 구름 발생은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 중 이 두 개의 상호작용이다 했죠. 자, 기권과 수권이죠.
자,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은 세 가지 했죠. 에너지원 세 가지는 태양 에너지, 지구 내부 에너지, 조력 에너지 세 가지입니다. 외핵의 운동을 일으키며 지구 자기장을 형성하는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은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. 물의 순환을 일으키는 주된 에너지원은 태양 에너지. 탄소의 순환에서 수권에서 탄소의 존재 형태는 탄산수소이온, 그 다음에 탄산이온 되겠습니다. CO3 E-. 자, 탄소의 순환에서 직권에서 탄소의 존재 형태 두 가지를 적어라 했죠. 자, 직권에서의 형태는 일단 탄산, 칼슘.